여기 일을 하지 않는 만화가가 있습니다. 그러나 신기하게도 출판사에서는 그에게 매년 일억 엔의 연봉을 지급합니다. 조건은 단 하나, 다른 출판사에서 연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드래곤볼의 작가 토리야마 아키라입니다. 토리야마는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디자인 회사에 취직했지만 적응에 실패해 금방 간두고 백수생활을 합니다. 돈이 쪼들릴 때쯤 만화 잡지 공모전 광고를 보게 됐고 우승 상금에 욕심이나 처음으로 만화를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수상은 못했지만 당시 출판사 편집자였던 토리시마 카즈히코는 그의 가능성을 알아보고 새로운 원고를 가져와달라 권유했습니다. 그뒤 토리야마는 일 년간 오백 페이지 이상의 원고를 그렸지만 모두 폐기를 당합니다. 심지어 토리시마가 원고를 칭찬한 뒤 눈앞에서 분쇄기에 갈아넣는 일도 있었습니다. 이는 토리야마의 성장을 돕기 위해서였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단편 원더 아일랜드로 데뷔하지만 인기 순위는 최하위였고 다시 엄청난 분량의 원고를 폐기당한 뒤 천구백팔십 년 닥터 슬럼프라는 작품을 내놓습니다. 자칭 천재박사 센베와 안드로이드 로봇 아라레가 펼치는 코미디 만화였습니다. 이 만화는 대대적인 히트를 했고 토리야마는 이십 대 후반에 유명 만화가 반열에 올랐습니다. 닥터 슬럼프는 매화마다 이야기가 바뀌는 형식이라 매번 아이디어를 고민했고 그마저도 편집자 토리시마가 퇴짜를 놓으면 스토리 전체를 바꿔야 했기에 매우 힘이 들었습니다. 연재 일 년차 때는 사흘에 한 번밖에 못 자는 건 당연했고 육 일 연속으로 철야 작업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 문제로 토리야마는 닥터 슬럼프를 그만두고 싶어 했습니다. 토리시마가 이를 윗선에 전달했지만 닥터 슬럼프보다 재밌는 걸 가져오면 허락하겠다는 답변이 돌아옵니다. 당시 닥터 슬럼프의 인기는 잡지 판매에 절대적인 영향을 주었고 편집부로서는 장기 연재를 바랬기에 무리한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그런데도 토리야마는 닥터 슬럼프를 연재하면서 틈틈이 신작을 준비했습니다. 그는 특이하게도 자신이 좋아하는 성룡 영화를 틀어놓고 만화를 그렸는데 이를 본 토리시마가 무술 만화를 권유했습니다. 여러 실험작 가운데 단편 기룡소년과 톰프 대모험이 호평을 받았고 이 두 작품을 기반으로 세계관을 확장해 신작을 구상하기로 합니다. 서일기에서 기본적인 요소를 차용했고 난소 사토미 팔견전에서 구슬을 모은다는 아이디어를 이소룡의 용쟁호투에서 제목을 따와 드래곤볼이란 작품을 내놓습니다. 드래곤볼이 실린 주간 소년점프는 매주 독자 앙케이트로 인기 순위를 집계합니다. 그중 하위권 작품들은 이, 삼 주 내에 인기를 회복하지 못하면 연재 중단을 통보받습니다.
드래곤볼 초기 닥터슬럼프 작가의 신작이라는 이유만으로 인기가 좋았지만 십 회를 기점으로 인기가 조금씩 떨어져 독자 앙케이트에서 하위권을 기록합니다. 원래라면 연재가 중단되는 게 당연했지만 드래곤볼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전작인 닥터슬럼프 애니메이션이 크게 흥행했고 이를 반영하던 후지티비에서 토리야마의 신작은 무조건 애니메이션화한다는 파격 조건을 내걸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비즈니스적인 이해관계로 드래곤볼을 연재 중단시킬 수 없었고 한 번 더 기회를 받은 작가 토리야마와 편집자 토리시마는 드래곤볼의 인기를 올리기 위해 고민합니다. 토리시마는 주인공이 수수하다, 그래서 인기가 없다고 지적했고 당시 가장 인기 있던 격투만화 북두의 권을 연구해 이를 뛰어넘자고 말했습니다. 이후 주인공 손오공은 강함을 추구하는 성향으로 바뀌었고 천하제일 무도회라는 이벤트를 만들었습니다. 이때를 기점으로 드래곤볼의 인기는 수직 상승했고 삼십육 화 때는 처음으로 독자 앙케이트 인기조사에서 일 위를 달성합니다. 이러한 배경에는 드래곤볼의 정교한 액션씬이 있었습니다. 토리야마는 액션 영화를 좋아했기에 실제 배우들의 동작을 모티브로 삼았고 어느 각도에서도 그림을 그릴 수 있었기 때문에 독자가 쉽게 상황을 이미지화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 더해 독자 시선 흐름에 맞춰 역 Z자 패턴으로 컷을 분배했고 공격과 방어를 적절하게 섞어 가독성을 높였습니다. 또한 시선 흐름과 상대의 공격 방향을 의도적으로 충돌시키고 그 사이에 얻어맞는 캐릭터를 삽입해 쾌감을 더했습니다. 이러한 장치 덕분에 독자들은 드래곤볼에 쉽게 몰입할 수 있었습니다. 원래 작가 토리야마가 구상한 드래곤볼의 이야기는 손오공이 피콜로를 물리친 시점에서 끝이 났습니다. 그러나 그럴 수 없었습니다. 소년점프 간판 작품을 편집부에서 놔줄 리 없었고 연재 연장을 요청했습니다. 토리야마는 이야기를 만들어내기 위해 손오공을 성인으로 성장시켜 여러 설정을 도입해 세계관을 확장했습니다. 시작부터 손오공은 사실 우주인이었고 우주엔 그보다 더 강한 존재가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됩니다. 최종적으로 악을 행하는 우주의 재앙까지 물리침으로써 드래곤볼의 이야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토리야마는 이제 휴식을 취할 수 있겠구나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럴 수 없었습니다. 이미 드래곤볼은 일본을 넘어 세계적인 인기를 구가하고 있었고 출판, 방송, 상품 등 관련 산업이 너무 커져버렸습니다. 여기서 드래곤볼을 그만두면 관련 기업의 실적과 주가에 악영향을 미칠 정도였습니다. 또다시 새로운 드래곤볼의 이야기가 구상됩니다. 당시 유명 영화 터미네이터에서 영향을 받은 듯 절망적인 미래세계, 타임머신, 인조인간 설정이 등장합니다. 최종적으로는 사건의 흑막이 밝혀지고 주인공 일행이 이를 무찌르면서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 토리야마는 이제 정말 끝이 났구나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럴 수 없었습니다. 문부성 차관이 직접 방문하여 연재를 계속해달라 부탁했기 때문입니다.
당시 일본 문부성 주도로 만화 애니메이션을 국가산업으로 육성 중이었고 드래곤볼은 그 성장 동력 중 하나였습니다. 결국 우주를 창조한 신과 그들도 두려워하는 파괴신 같은 생물체가 등장하고 이를 손오공이 물리침으로써 드디어 드래곤볼의 장대한 이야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시작 전에 정말로 연재를 마무리하기로 편집부와 약속했고 관련 기업들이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게 미리 준비한 끝에 실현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드래곤볼의 연재가 끝나자마자 소년점프의 판매량은 백만 부가 증발해버렸습니다. 토리야마 아키라는 닥터슬럼프와 드래곤볼까지 십오 년 동안 연재하면서 단 한 번의 펑크 없이 달려왔습니다. 이 성실성과 빼어난 역량으로 드래곤볼을 최고의 일본 만화로 만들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일본 소년 만화의 왕도를 확립시켰고 원피스, 나루토 등 후대 만화에 지대한 영향을 주었습니다. 또한 천구백구십사 년 일본 만화 단행본 최초 일억 부 돌파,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전세계 미디어 프랜차이즈 매출 이백칠십억 달러 등 경이적인 기록을 남겼습니다. 주간 소년점프 출판사는 그가 다른 잡지에 연재하면 자사에 큰 악영향을 미칠 것으로 판단했고 언제든지 좋으니 우리 출판사에서만 연재한다는 조건으로만 매년 일억 엔의 금액을 지급하게 되었습니다. 토리야마는 성향이 남다르고 십오 년이라는 세월 동안 주간 작품을 연재했기 때문에 짧은 시간 안에 아이디어를 구상하고 작업을 완성해야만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재밌는 일화가 많이 만들어졌습니다. 먼저 캐릭터 네이밍입니다. 악기에서 피콜로 대마왕과 그 부하들의 이름을 따왔고, 채소에서 사이어인들의 이름을, 과일에서 프리저 부하들의 이름을, 그들의 보스 프리저는 냉동고에서 따왔습니다. 또한 속옷에서 브루마 가족들을, 신데렐라 주문인 비비디 바비디 부우에서 악당의 이름을 따왔습니다. 그의 작품에서 주인공을 괴롭히는 악역은 사실 그의 담당 편집자에게서 모티브를 얻었다고 합니다. 작가를 힘들게 하는 편집자가 그의 무의식에서 악역으로 남았는지도 모릅니다. 토리야마는 자기 만화 대부분을 혼자 그렸는데 이 과정에서 특이한 작업 스타일이 만들어졌습니다. 닥터 슬럼프의 배경이 되는 펭귄 마을은 그가 결혼해 부인이 도와주기 전까지 귀찮아서 비를 한 번도 그리지 않았습니다. 드래곤볼에서는 툭하면 도시가 날아가거나 아무것도 없는 평야가 자주 등장하는데 이는 배경을 그리는 게 귀찮기 때문이었습니다. 심지어 아무런 배경이 없는 정신과 시간의 방이 등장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그의 작업 스타일은 전설을 만드는데 바로 초사이어인입니다. 손오공이 초사이어인으로 처음 변신하는 이 장면은 많은 아이에게 전율을 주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살면서 미디어를 통해 비슷한 전율을 느꼈던 게
Kevin George guns it to Mims, little backdoor. Kobe.
코비의 팔십일 점,
They do have a timeout. Decide not to use it. Curry, way downtown. Bang!
커리의 버저비터 삼 점 슛 등이 있었습니다. 세상에 멋이란 멋은 다 모은 듯한 초사이어인 손오공은 사실 토리야마가 머리에 먹을 칠하는 게 귀찮아서 만들어졌습니다. 토리야마는 시골 생활을 좋아했고 원고도 도쿄에 있는 출판사에 항공편으로 보냈습니다. 이런 소박한 그였기에 드래곤볼의 성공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느냐는 질문에 다음과 같은 답변을 남깁니다. 솔직히 나는 왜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 잘 모르겠다. 만화가 연재되는 동안 내가 그리면서 원하던 것은 일본의 소년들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뿐이었다. 내 만화의 역할은 하나부터 열까지 오락거리가 되는 것이다. 단언하건대 내 작품이 독자를 즐겁게 한다면 그 외엔 아무것도 아니더라도 신경 쓰지 않는다. 여기까지 만화작가 토리야마 아키라 이야기였습니다.